바라깻잎으로 맛있는 요리 해볼게요. 굵은 대는 다 잘라주시고 잎사귀만 따로 떼주세요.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쪽 빼주세요. 양파 100g은 채 썰어주시고 대파는 쫑쫑 썰어주세요. 당근 60g도 채 썰어주세요. 매콤하게 청양고추 60g은 쫑쫑 썰어주세요. 고춧가루 3테이블스푼 넣어주시고 다진 마늘 1테이블스푼, 설탕 2테이블스푼, 통깨와 참기름 1테이블스푼씩 넣어주시고요.
2분의 1 테이블.
감칠맛이 뛰어난 해성간장이나 맛간장을 이용하시면 6테이블스푼을 넣어주세요. 일반 간장은 미원 조금 넣어주시면 맛있고요. 손질한 깻잎 350g을 양념장에 버무려 주세요. 제가 깻잎김치 엄청 좋아하는데 납작납작 올려서 양념장을 올려서 만드는 거 너무 귀찮아서 안 먹었는데요. 이렇게 만드니까 만들기도 쉽고 일도 아니더라고요. 여러분, 깻잎순 사가지고 맛있게 담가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